시간이여 멈춰라. 더 반야심경. 이 반야심경을 독송할 때까지 그 누구도 움직일 수 없다.
절에서 사는 양웅은 요즘 이가 안 좋다. 불사신이라고 해도 충치는 있기 마련.
아, 해보세요.
으, 음,
입을 벌리지 않으면 모르지 않겠습니까? 자, 어서요.
아,
윽, 마구니 썩은 냄새. 충치가? 어우, 위아래 하나씩 있네요. 보나마나 또 관리 안 한 탓이지요. 치아 속에 마귀가 계속 들어오면 어쩌시렵니까? 그냥 뽑죠. 불사신이니 어차피 새 이빨은 다시 날 테니까요.
싫어.
도망치다니 소용없는 짓을. 시간이여 멈춰라. 더 반야심경. 이 반야심경을 독송할 때까지 그 누구도 움직일 수 없다. 색불이공 공불이색 색즉시공 공즉시색.
으,
자, 그럼 시술 들어갑니다.
아, 안 돼. 아,
결국 양쪽 위아래 다 뽑은 양웅.
으아야, 양보사 신치노범.
그렇다. 불사신의 치료법은 단순히 아픈 곳을 자르고 재생하면 된다.